5일차 아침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현재 시각 10시 23분. <coughs> 오늘 가야 할 곳은 일단 15km만 가면 되는 코스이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출발해 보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비가 오늘 하루 종일 내린다는 예보가 있어서 우비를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좀 고민이긴 하네요. 15km? 15km면은 한 4시간? 안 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확실히 춥다.
응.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올 것으로 예상이 돼서요. 지금 이제 출발하는 거죠?
가봅시다. 비 맞으면서.
김천에 왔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돈가스, 라면. 비가 많이 내립니다. 기상청이 이렇게 일을 잘하는지 몰랐어요.
위험 발언인데?
에?
위험 발언인데.
굉장히 지금 무릎이 아프고 무릎에 물 찬 것 같네요, 오늘은. 하지만 이틀 코스 남았으니까 나머지 이제 완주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쪽으로는 저게 태백산인가요? 대관령인가요, 저게?
몰라요.
네, 조금 아직 눈이 녹지 않은 그런 설산이 있습니다. 비가 오니까 오늘은 영상 녹화를 많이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도저히 비가 많이 와서 걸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사우나에 들렸다가 이제 다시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사우나에 한 3시간 정도 있었는데 비가 이제 다 그치고 지금은 다시 걸을 수 있는 환경이 됐습니다. 그래도 사우나 갔다 오니까 무릎이 좀 괜찮아진 건지 아니면 진통제를 먹어서 무릎이 괜찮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이런 길을 가고 있습니다. 대관령을 넘고 산에서 이제 쭉 내려오면 이런 길이 비춰지죠. 대관령으로 삼행시 한번 해볼까요? 대!
대박 사건!
관! 대!
대한민국 땅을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관!
그러다 보니 <laughs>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인간 관계에 대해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이렇게 그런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관! <laughs> 령!
영호라는 친구도 이런 생각할 시간을 같이 가졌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저희가 잠깐 사우나에 갔을 때 체중계가 있었거든요. 4일 정도 이렇게 많이 걸었으니 못해도 한 3kg 정도는 빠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얼마나 빠졌는지 아세요? 살이 쪘습니다. 네, 놀랍게도 살이 안 빠지더라고요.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이어트 광고 문의 받겠습니다.
다이어트를 못하는데 본인 광고를 받아요.
시켜주세요. 다이어트 좀. 방금 이제 길을 가다가 시비가 걸렸습니다. <laughs> 이제 길을 걷고 있었는데 어제 저희가 횡계에서 봤던 두 분이 있었거든요. 그 두 분이 리어카를 끌고 이제 국토대장정을 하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대관령을 넘어서 성산리에 왔는데 그분들이 지금 라이브 방송을 하고 계시네요.
리액션하고 계시는 것 같던데.
리액션? 어떤
춤추고 뭐 감사합니다 막 이러면서 춤추고
네. 저희와 함께? <laughs> 네.
저희가 따로
저희와 따로 각자 각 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일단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들어가서 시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그러기로 했습니다. 예. 아, 술은 사갈 걸. 술은 싼데.
어떻게 뭐 그것 때문에 가서 그것 때문에 시켜 먹으려고 하는 건데,
몇 병 안 되잖아. 페트로 하면은 그 정도는 뭐 물무게인데.
그거 들기 싫어서 시켜 먹는 건데.
근데 여기 먹을 데는 많다. 인천에서 강릉 가기 5일차 드디어 강릉시 진입을 했습니다. 드디어 강릉에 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대중교통의 소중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조선시대 때는 진짜 이런 거리를 다 걸어 다녔잖아요. 지금처럼 이렇게 길이 잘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짚신 신고 걸었다는 걸 생각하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국토횡단을 하면서 본토 음식을 먹지를 못했습니다. 거의 편의점 음식으로 때웠던 순간들이 많은데 큰 도시가 아닐 경우엔 편의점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더라고요. 또 이번 여정이 끝나면 각자의 인생으로 돌아가서 최선을 다해야겠죠.
어디로 가는 걸까? 흐르는 시간들은 이렇게 걷고 또 걷다 보면 알 수 있을까? 파도처럼 떠밀려 흘러가 버린 날들, 언젠가 이 길의 끝에서 만나게 될까? 어쩌면 시간이라는 것은 영원할 수 없어서 기억이 아닌 내 가슴 속에 간직해야만 하는 걸 이제야 나는 알 것 같아. 이토록 눈부신 선물 같은 나의 오늘을 모두 꿈이었을까?